주 안에서 추석을 잘 지내세요. 우리가 주일오전마다 고린도전서 13장, 고린도전서 13장 참사랑에 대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참사랑은 15가지다. 15가지다. 고린도전서 13장에 나타난 참사랑 15가지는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다. 나눌 수 있다. 첫째 부분, 가운데 부분, 뒤에 부분이라고 했습니다. 첫 부분이 참 중요합니다. 첫 부분이 차의 엔진이 중요한 것처럼 말이죠. 앞부분에 엔진이 있잖아요. 엔진이 중요한 것처럼 아주 아주 강한 힘, 강한 원동력인 이 두 가지, 사랑의 두 가지가 앞서야 합니다. 오래 참음과 온유입니다. 그냥 참음이 아니라고 그랬죠? 바로 오래 참음입니다. 계속 참음이죠. 계속 참는다는 것은 뭐냐면 그 사람이 감동받을 때까지, 그 사람이 변화될 때까지, 아름다운 열매가 있을 때까지 끊임없이 참는 것이 오래 참음입니다. 온유는 뭡니까? 온유는 온유의 반대를 항상 생각하라고 했잖아요. 절대 비방하지 않는, 그 사람을 정말 추궁하지 않는 것이 바로 온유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설령 부족할지라도 받아주고 또 받아주고 괴롭고 힘들지만 내 마음이 태평양 바다가 돼가지고 <laughs> 뭐든지 받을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래 참음 온유가 있다면 그 가정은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행복한 가정, 천국과 같은 가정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가운데가 참 중요해요. 가운데 8가지가 든든히 받쳐줄 수만 있다면 사랑이 꽃 피울 것입니다. 열매가 맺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참사랑의 8가지가 뭐지요? 8가지를 쉽게 암송하는 법을 계속 나눴습니다. 시기하는 자는 교만하여 무식한 자니, 교만하고 무식한 자니 선악을 분별하지 못합니다. 자, 첫째, 시기하지 않습니다. 참사랑은 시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기하는 자, 자랑도 하지 않습니다. 자랑도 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교만도 하지 않습니다. 참사랑은 또 무례히 행치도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도 않습니다. 성내지도 않습니다. 계속 아멘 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덟 번째는 불의를 행하지 않지요. 불의를 기뻐하지 않지요. 이렇게 8가지의 가운데로 참사랑을 계속 받쳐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부분 5가지. 자, 다섯 번째 마지막 끝부분에 첫 번째가 뭐냐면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오늘 나눌 말씀입니다. 진리와 함께 항상 기뻐합니다. 진리가 아닌 것은 타협하지 않습니다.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그 다음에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는 그것이 참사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이 참사랑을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참사랑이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엎드려야 합니다. 연약함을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구해야 합니다. 오 주여, 주님이 저에게 주셨던 십자가의 참사랑, 하나님의 참사랑 온전히 내 것으로 소화하여 고린도전서 15장의 참사랑을 드러내어 사람들을 살리게 하시고 가정을 살리게 하시고 교회를 살리게 하시고 공동체를 살리게 하시고 이 민족을 살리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 천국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불쏘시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결단으로 이 참사랑을 실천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참사랑 가운데 11번째, 많이 왔네요. <laughs> 11번째, 참사랑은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것이랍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을 좀 더 알기 위해서 10번째와 11번째를 비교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참사랑의 10번째가 뭐죠? 저번 주에 나눴던 말씀은 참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습니다. 어떤 소극적인 의미죠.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다. 그렇습니다. 불의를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11번째는 뭐요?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 10번째는 기뻐하지 않는 것입니다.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 것입니다. 좀 비교 좀 해보세요. 그리고 11번째는 진리와 함께 진리를 기뻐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무슨 차이가 있죠? 자, 10번째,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다. 불의, 불의는 요한 1서 5장 17절에 있는 것처럼 불의는, 모든 불의는 죄로 돼 죄를 기뻐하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불의는 좀 더 깊이 있는 의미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상대방의 상처를 주고 상대방의 아픔을 주는 것이 불의인 것입니다. 상대방이 정말로 어려움이 있고 힘든 부분이 있다면, 또 잘못해서 고난을 당한다면 아픔을 여기고 기도하고 위로하고 격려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 것은 저번 주에 두 가지를 내가 리얼하게 이야기했죠. 자세히 이야기했죠. 첫 번째는 뭡니까? 아닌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옳다고 하는 것은 옳다고 이야기합니다. 거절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담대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 한 가지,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다는 뜻이 뭘까요? 최선을 다했는데, 말씀대로 살았는데, 기도하며 했는데 결과가 좋지 않았을 때, 결과가 나빠질 때, 열매가 없을 때 많은 사람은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상대방을 원망합니다. 막 자신을 막 원망합니다. 절대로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다는 뜻은 뭐냐면 최선을 다했는데 결과가 좋지 않았을 때 누구든지 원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인 것이죠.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으로 믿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열매가 나빠질 때, 결과가 나빠질 때 많은 사람은 사람을 추궁하고 추궁하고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그건 불의를 기뻐하는 거예요. 그 집안은 콩가루 집안이 됩니다. 절대 일어설 수가 없습니다. 다시 이야기합니다. 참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11번째, 참사랑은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것이다. 자, 이것을 두 가지 의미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어요. 첫째는 일반적인 의미로 생각할 수 있어요. 일반적인 참사랑. 그 다음에 두 번째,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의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가지를 한번 자세히 살펴볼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참사랑은 진리와 함께, 잘 들어보십시오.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 일반적인 의미로 이야기합니다. 그럼 진리는 뭘까요? 진리의 국어사전을 찾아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누구에게든지 변함이 없는 것. 변함이 없는 게 진리라는 겁니다. 변함이 없이 약속을 지키는 것이 진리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참사랑은 진리와 함께 변함이 없는 겁니다. 약속한 것은 틀림없이 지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결혼식을 하지 않습니까? 결혼식 할 때 꼭 빠지지 않고 하는 예식이 있죠. 뭐죠? 뭐 여러 가지 등등 있는데 꼭 하는 게 있어요. 서로 반지를 교환하지 않습니까? 안 합니까? 안 했습니까? 저도 했는데 반지를 교환하죠. 남편이 아내에게 둥그런 반지, 예쁜 반지를 딱 끼워줍니다. 신부가 신랑에게 또 둥그란 반지를 둥그란 반지를 의미하십니다. 둥그란 반지를 끼워주는. 그러면 이 둥그란 반지는 어떤 것을 의미합니까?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거예요. 약속한 것을 지키겠다는 뜻이죠. 그래서 서약하잖아. 이렇게 서약한 것을 지키겠뇨? <laughs> 신랑에게 물어봅니다. 신부에게 물어봅니다. 네! 반지를 끼웁니다. 이 약속을 영원히 변치 않고 지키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보통 신랑한테 이제 신랑이 이제 신부 되는 그 아내 되는 사람에게 결혼 전에 약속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결혼하는 거 아니겠어요? 당신이 나한테 결혼해 온다면, 신부가 된다면 나는 당신에게 약속하겠습니다. 무슨 약속이에요? 당신을 정말 행복하게 만들겠습니다. 즐거우나 괴로우나 어떤 경우든지 당신을 보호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그리고 남자가 보통 사용하는 이 말을 하지 않아요? 나한테 결혼해 온다면, 나한테 시집 온다면 당신 손에 물 묻히지 않겠습니다. 공주로 받들어 섬기겠습니다. 아니, 뭐 약속했으면 지켜야지.
진리와 함께 <laughs> 기뻐한다는 것은 그 약속을 지키는 것이 참사랑이지, 약속을 숲으로 돌리면 안 되잖아요. 참사랑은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거예요. 기뻐한다는 것은 적극적으로 좋아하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행하는 겁니다. 진리, 변하지 않는 것. 약속한 것을 반드시 어떤 경우든지 지키는 것. 위대한 약속. 할렐루야. 두 번째, 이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는 것은 이 말입니다. 성경적인 의미로 볼 때 진리, 참된 진리는 누구든지 사람도 변화가 있어요. 세상도 변화가 있어요. 세상에 어떤 것도 변화가 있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진리이신 변함이 없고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 계시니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4장 6절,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갈 수 없다. 예수님만이 진리이심을 믿었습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영원토록 동일하시리라. 변함이 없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요한복음 8장 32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그 예수를 정말 믿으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말씀하는 모든 말씀은 진리인 줄 믿습니다. 성취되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루는 말이 생명이요, 영이요, 생명이요. 할렐루야. 요한복음 6장 68절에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당신 예수님이 말씀하는 모든 말씀은 영생, 영원한 말씀이요 영원히 성취하는 말씀이니 어찌 당신을 떠날 수 있으리까? 다시 정리할게요. 참된 진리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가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믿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천국까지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것이 참사랑이라면 남편도 아내도 자녀도 온 식구가 진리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예수님께 예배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진정으로 이루어지는 가정은 참사랑이 성취하는 가정이요 천국을 이루는 가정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철학자 중에 훌륭한 철학자 마틴 부버라고 하는 분이 계시잖아요. 마틴 부버가 놀라운 이야기를 했습니다. 인간은 너와 나의 만남의 연속이다.
그렇죠. 인간 자체는 만남, 계속 만나잖아요. 가족의 만남, 친구의 만남, 직장인의 만남, 이웃의 만남, 우리 성도들의 만남. 근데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너와 나의 만남의 연속인데 그 만남의 연속 가운데 그 가운데 예수님이 개입되지 않으면 참된 만남이 될 수 없고 진정한 만남이 될 수 없고 축복의 만남이 될 수 없고 성공적인 만남이 될 수 없다라고 마틴 부버가 피력했습니다. 진정한 우리의 관계가 좋은 관계, 축복의 관계, 은혜의 관계가 되려고 하면 아버지도 어머니도 자녀도 모든 친척들이 진리이신 예수님을 믿고 그분께 예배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를 때 진정한 하나님의 축복이, 은혜가, 천국이 임할 줄 믿습니다. 한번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이 뭘까 말이죠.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게 뭐라고 생각해요? 평화로운 모습, 행복한 모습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봐요. 혹시 여러분 밀레의 만종의 그림을 보신 적이 있나요? 밀레의 만종, 만종. 이 부부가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밭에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땀을 흘리면서 참 힘든 일을 하죠. 일을 마치고 난 다음에 이 남편과 아내가 모든 것을 중단하고 두 손을 모으고 고개를 숙이고 감사 기도하는 모습을 보셨나요? 뭘 느껴요? 뭘 느껴요? 진정한 행복, 진정한 평안, 진정한 사랑을 느끼지 않습니까? 하루 종일 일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일할 수 있도록 힘 주시고 기회 주신 하나님 앞에 또 앞으로 열매 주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두 손을 모으며 남편과 아내가 겸손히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 감동 오지 않아요? 제가 이렇게 오늘 여러분 1부 예배에 참석하셨는데 2부 예배 때는 가족들이 보통 이렇게 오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교회 성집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성집사님 남편, 또 성집사님이 이식 수술을 하지 않잖아요. 심장 이식 수술을 하시고 참. 그런데 남편과 이 성집사님과 두 딸, 지금 회계사를 준비하는 딸과 또 서울대학교 졸업반에 있는 딸, 그 네 명의 가족이 중간 정도 앉아서 예배 드리는 모습을 볼 때 저는 이렇게 보잖아요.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후광이 비치고 하나님이 이렇게 함께하는을 느끼고, 아, 천국의 가정이로다. 우리 김현수 집사님 오시잖아요. 우리 집사님 또, 그리고 또 아들도 오고 또 딸도 오고 가족들이 다 모였을 때, 여기 모여서 딱 여기 중간에 딱 앉았을 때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천국의 가정이로다.
우리 교회 젊은 세대들이 있어요. 젊은 세대들이 오면 들어오는데 손을 잡고 오는 거예요. 젊은 세대니까 성경 딱 끼고 손 잡고 딱 오는데 그 모습이 이렇게 아름다운지. 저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온 가족이 진리이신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 앞에 은혜에 감사해서 예배드리는 그 예배의 광경을 보면서 감격을 느껴요. 집에 가서 저녁에 온 가족이 모여서 같이 찬송합니다. 손에 손을 잡고 돌려가면서 기도합니다. 성경을 읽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그 은혜가, 하나님의 풍성한 그 사랑이 충만히 임재하는 걸 느끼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이 뭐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진리이신 예수님을 믿고 같이 예배드리며 같이 찬송하며 같이 하나님 말씀을 보며 같이 성경을 읽으며 같이 손잡고 같이 간절하게 축복하며 기도하는 모습, 어디에 비할 것이 있겠습니까? 돈 버는 기쁨, 세상에 권력 없는 기쁨, 쾌락 없는 기쁨, 그보다 수천 배의 은혜가, 행복이 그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근데 반대로 가장 안타까운 모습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안타까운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요? 집안에 우환이 있어요. 정말 인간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어요. 암이 걸렸다든지 부도가 났다든지 큰 문제 사건이 일어납니다. 근데 어머니는 예수 믿어가지고 막 기도하는 거, 하나님 문제 해결해 주세요. 근데 남편은 예수 안 믿기 때문에 말똥말똥 기도도 하지 않고 말똥말똥, 자녀들도 말이야 왔다 갔다 하고. 아니 지금 중대사의 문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어머니는, 아내는 막 우리 문제 해결해달라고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는데 남편은 예수 안 믿기 때문에 말똥말똥 말똥 주먹 팔짱 끼고 자녀들은 왔다 갔다 하고, 그 모습을 볼 때 마음이 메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어려움이 있는데 인간의 힘으로 안 되는데 아버지가 어머니가 자녀들이 서로의 손을 잡고 하나님, 하나님 우리 교회 우리 가정 살려주세요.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은 곳에 내가 함께할 것이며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럼 이루리라. 하늘문을 여시고 쌍수를 주셔서 은혜 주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가장 불행한 것은 나 혼자만 예수 믿는 거예요. 나 혼자만 기도하는 거예요. 물론 처음에는 그럴 수 있지만 벌써 예수 믿은 지 2년, 5년, 10년 됐다면 주 예수를 믿어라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는 말씀을 믿고 남편이 교회 나오고 자녀들이 교회 나오고 집에서 손에 손을 잡고 가정예배만 드릴 수 있다면, 아니 문제가 있다면 같이 간절하게 기도하면 하나님은 감동하실 거예요. 세상 말에도 말이죠, 지성이면 감춘하고 그러지 않았어요. 간절히 하나님께 손에 손을 잡고 가족들이 얼마나 처절하게 정말로 믿음으로 기도하겠습니까? 응답하시지요. 기적이 일어나지요. 축복이 임하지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은 진리이신 예수님을 믿고 같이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신 예수님, 우리 기도를 들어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고 예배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것이 참사랑이요 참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히 있었으면 좋겠어요.